괜찮아요. 어차피 대본 안 봤어요. 두 번째 질문. 앞으로 무한히 확장될 시온님의 우주가 기대된다고 합니다. <laughs> 앞으로 어떤 음악으로 listener 분들에게 찾아오실지, 어떤 활동을 계획 중이신지 스포 부탁드립니다. 오케이. 이건 조금 컨닝을 해야겠다. 내가 뭐라고 썼지? <laughs> 어, 아까 말했듯이 제가 뭔가 아직도 뭔가 어떤 장르에 정착을 했다고 하기에는 좀 무리수가 있죠. 어, 여기 제가 초대한 뭔가 게스트분들 중에서도 정말 제가 사실 이번 앨범에서 뭔가 보여준 음악적 장르들에서 저보다 훨씬 더 상위 호환으로 하시는 분들이 오게, 와 계셔서 너무 감사하기도 하면서 사실 좀 부끄럽기도 하거든요. 근데 그렇다시피 저는 좀 어떤 장르를 좀 제 스타일로 녹여내는 걸 좋아하는 편인데, 제가 찜한 장르를 좀 설명해 드리자면 앞으로 좀 해보고 싶었던 게 vaporwave라고 혹시 아시나요? 어, 모르시는 분위기네요. 어, <laughs> vaporwave가 이제 약간 특징적으로는 사실 장, 음악 장르보다는 culture예요. 어, 좀 구십 년대 그리고 이천 년대 초반에 있던 그런 뭔가 인터넷적인 감성, 뭐 프루티거 아에로 느낌, 약간 좀 그런 것도 거기에 속하는 거고요. 그런 약간 향수를 일으키는 어, 감성 자체가 이제 뭔가 문화가 된 케이스인데, vaporwave가 그게 이제 뭔가 synth-pop, 뭐 어, synthwave 이런 장, 음악적 장르들에서도 사실 드러나기 시작했거든요. 그런 것들을 저도 한번 음악적으로 어, 풀어내보고 싶은데, 그거를 사실 좀 다음 앨범으로 제가 해보고 싶은 마음이 좀 큽니다. 어, <laughs> 네. 아마 내년 초가 될 텐데, 뭐 그 중간에 뭐 작은 프로젝트를 당연히 하겠지만, 어, 이게 좀 까다로워요. 제가 사실 이미 작업을 하고 있는데 너무 너무 어렵더라고요. 이 소스나 이런 것들이 원래는 이제 그 음악 자체가 샘플링이라고 해서 이제 어, 프로덕션을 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뭔가 다른 노래, 옛날 노래를 뭔가 좀 훔쳐와서 <laughs> 사실 이제 작업을 해야 되는 게 맞는데, 이 장르가 근데 그럴 수가 없으니까 저는 특히 한국에서는 좀 특히 또 알려진 가수로서는 그게 어렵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샘플링이라는 기법이 없이 하려다 보니까 좀 무리가 가는, 어쨌든 네, 횡설수설했고요. 또 한 가지는 제가 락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<laughs> 락을 이제 그냥 락보다도 좀 slacker rock이라고 좀 더 되게 쨍한 기타 소리랑 뭔가 좀 더 투박하고 좀 되게 뭔가 어떻게 보면 멍청하게 들리는 사운드의 락인데 그것도 제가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서. 사실 근데 락이나 뭐 이런 좀 더 러프한 장르들은 녹음이나 이런 부분들이 사실 되게 어렵잖아요. 그래서 제가 혼자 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그때는 좀 그 장르에 좀 뭔가 트이신 분들을 제가 아마 찾아야 가야겠죠. 이거를 좀 도와달라고. <laughs> 사실 제가 이전까지는 누구랑 작업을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제대로 없어요. 제 곡 한정으로. 그 유일한 이제 김한빈 씨가 오늘 안 오셨는데 김한빈 씨랑 이제 제 곡의 기타 작업도 자주는 아니고 보통 할 때도 제가 라인을 이제 컴퓨터로 짜서 이렇게 쳐달라고 하는 경우가 더 많았는데 앞으로는 좀 더 국내든 아니면 제가 사실 올해 초부터 좀 일본도 좀 자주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. 일본 아티스트들을 제가 좀 좋아하는 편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때 갈 때마다 이제 뭔가 즉흥적으로 만나자 해서 만나서 친해지기도 했는데 그런 분들이랑 좀 협업을 해보고 싶은 마음이 좀 네, 큽니다. 그래서 그런 프로젝트들도 기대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. 네.